안녕하세요. 내맘농부 텃밭의 내맘농부입니다. 구월 사일 배추 모종 구입하고 바로 심고 가림막 설치한 경우 육십육 일 후 속이 단단히 차고 균일합니다. 삼 일 경화 작업하고 심은 경우 육십 일 후 속이 덜 차고 균일하지가 않습니다. 구입 후 바로 심은 배추는 가림막 설치로 고온 스트레스를 덜 받아 속이 단단히 차고 균일한 것 같고, 삼 일 경화 작업한 배추 모종은 삼십사 도 고온 모종판에서 스트레스로 결구 촉진이 느린 것 같습니다. 생육회복, 결구 촉진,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해조 추출물 아미노산을 삼 일 전에 엽면 시비했고, 주말에 비가 온다고 해서 황산칼륨 붕산 오늘 엽면 시비했습니다. 비온 뒤 칼슘 붕산 엽면 시비할 계획입니다. 이제 꽉 찬 배추로 자라겠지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